오늘 말씀은 시편 26편 1절에서 12절입니다. 키워드는 하나님 앞에서 성실한 삶, 거룩하게 살려고 애쓰는 이유, 우리의 기도입니다. 다윗의 시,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여 싸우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여 싸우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내 목전에 있나이다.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하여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앉지 아니하였사오니 간사한 자와 동행하지도 아니하리이다. 내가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하오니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제단에 두루 다니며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오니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그들의 손에 사악함이 있고 그들의 오른손에 뇌물이 가득하오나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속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발이 평탄한 데 섰사오니 무리 가운데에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아멘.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자신의 결백함을 주장하며 하나님이 판단하여 주실 것을 기도합니다. 1절을 보면 완전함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시편 25편 21절에서는 이것을 성실이라고 번역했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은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게 행하고자 하는 성실한 삶을 가리킵니다. 2절에서 그런 자신의 삶을 살피고 시험하여 달라고 기도합니다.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라는 말은 앞에서 말한 시험한다는 것과 같은 뜻입니다. 다윗은 계속해서 말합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그의 눈앞에 있음을 알고 그는 진리 중에 행하며 삽니다. 4절 5절에서 밝히듯이 악한 자와 다른 길을 걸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생각하는 그리고 추구한 완전과 성실입니다. 신자는 모두 하나님을 따라서 살기에 힘쓸 것입니다. 그런데 좀 더 자세히 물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따라서 열심을 내고 있다면 무엇에 열심을 내고 있습니까? <clears throat> 어디에 힘을 쓰고 있습니까? 다윗은 진리 중에 행하는 것, 악한 자들과 함께 자리하지 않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의 완전과 성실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거룩하게 살기 위한 열심을 내었습니다.
6절엔 다윗이 그렇게 살고자 애쓴 이유가 나옵니다. 다윗은 거룩한 삶을 열심히 쫓아서 살았습니다. 주의 제단 앞으로 가기 위해서입니다. 다윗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 자신을 거룩하게 지켜야 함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고자 애썼습니다. 그렇게 힘써 거룩하게 살고자 했던 것은 그가 주께서 계신 곳에 있는 것을 기뻐했기 때문입니다. 그 내용이 8절에 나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오니. 그 고백과 함께 기도를 드립니다. 그 마음이 그대로 묻어나는 기도가 9절에 나옵니다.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다윗은 이렇게 주와 함께하는 것을 간절히 사모합니다. 이 땅에 살면서 악한 자와 함께 자리하지 않는 것이 쉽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생각한 대로만 살 수 없는 경우도 많습니다. 거룩함을 추구하되 악한 세상을 살 수밖에 없는 현실이 바로 우리 삶의 자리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에겐 자연스럽게 이런 기도가 따라 나오는 것입니다. 나를 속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노래가 가진 특징은 계속해서 읊조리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26편을 한번 읊조려 보십시오. 다윗의 갈망과 현실 속에서 드린 기도에 귀를 기울여 보십시오. 그리고 나의 고백으로 이 기도를 드려 보십시오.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은 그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계속해서 거룩함을 추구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죄에 대한 부끄러운 감각을 일깨우시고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소망을 부어주십니다. 그럴 때 우리는 다윗처럼 하나님을 갈망하고 거룩하게 살고자 하는 마음을 가집니다. 그리고 이 땅에 있는 죄로 말미암아 괴로워하며 주님께 기도하고 속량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스도인답게 살고자 하는 열망을 가로막는 모든 것들로부터 속량하여 주시길 기도합니다. 오늘은 그런 기도를 주께 드리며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는 하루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베드로처럼 주께 고백할 뿐입니다. 주께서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아십니다. 내 마음을 아시며 또한 내 연약함도 아십니다. 그리고 나의 현실도 아십니다. 나를 구원하신 은혜를 기억하고 나를 붙드시는 은혜를 믿으며 오늘도 내 인생을 주께 맡깁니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